최근 삼성 디스플레이가 중소형 유기 발광다이오드 선두 수성에 나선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OLED 적용 범위가 스마트폰에 이어 노트북, 태블릿 등으로 확장하면서 디스플레이 원장 크기를 키우기로 한 것인데요. 새로운 투자 요인에 협력사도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지난 이십칠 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 디스플레이는 내년 일 분기 팔 세대 OLED 파일럿 라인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현재 OLED 시장은 중소형과 대형으로 나뉘게 되는데 같은 종류지만 구현 방식은 다릅니다. OLED의 핵심 공정은 유기물 증착으로 발광원 역할을 하는 소자를 가열해 기판에 입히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적색, 녹색, 청색을 구분하기 위해 fine metal mask라는 모양자를 사용합니다. 문제는 워낙 얇아 일정 부분 커지면 처짐 현상이 발생하게 되어 중소형 사이즈까지는 활용 가능하지만 대형에서는 쉽지 않습니다. 그동안 알지비 OLED는 육 세대가 사실상 최대였는데 스마트폰에서는 이 정도로 충분했습니다. 다만 접는 디스플레이와 태블릿은 물론 노트북, 개인기, 자동차 등의 OLED가 투입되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원장에서 필요한 부분만 잘라 사용하게 되는데 육 세대에서 노트북용을 뽑아내니 버리는 면적이 커지게 되고 채산성이 떨어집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는 이러한 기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일본 알박과 수직 증착 방식을 준비 중입니다. 이는 OLED 기판을 옆으로 세워 증착하는 구조로 에프엠엠 처짐을 최소화하려는 의도입니다. 일본 다이니폰 프린팅과는 맞춤형 에프엠엠을 개발하고 있고 에프엠엠을 평평하게 당겨주는 인장기 업체도 관련 작업에 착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르면 이천이십삼 년부터 팔 세대 OLED가 양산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 팔 세대로 확장하면 한 번에 더 많은 패널을 만들고 생산 시간이 줄어드는 등 효율성이 향상됩니다. 한편 대형 OLED 패널을 생산하지 않았던 삼성 디스플레이는 퀀텀닷을 활용한 OLED 패널 양산에 돌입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엘시디에서 큐디 OLED로 전환하기 위해 십삼조 천억 원을 투자해 기존 팔 세대 엘시디 라인을 단계별로 큐디 라인으로 전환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